자, 오늘 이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우리 교과서 삼십사 쪽입니다. 여기 칠 쪽 아니에요. 사고력 기르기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고력 기르기 문제를 봐볼까요? 자, <clears throat> 오른쪽 그림과 제일 사분면의 곡선 y는 엘엔의 일 더하기 십 엑스의 위로 움직이는 점 P. 점 P는 그럼 좌표를 어떻게 놓을까? <clears throat> 여기 x좌표를 x로 놓으면 점 P의 좌표는 x, 엘엔의 일 더하기 십 엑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. 오케이? 자, 그러면 점 P와 점 P와 원점 O를 이루, 이은 선분이 x축의 양의 방향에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어. 점 P가 원점 O에 한없이 가까워진대. 이 말이 뭔 말이야? x가 영에 가까워진다 이 소리지. 네? 자, x가 영에 가까워지는데 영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니까 <clears throat> 우극한이라고 생각을 하자 이 소리지. 이해갑니까? 오케이? 우극한이라고 생각을 하자. 탄젠트 세타를 점 P의 x좌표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고 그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. 여기 탄젠트 세타는 그럼 뭐겠냐? 이렇게 되겠죠. 삼각형을 이렇게 보면 맞지? 직각이니까. 에? 여기가 x고 이 길이가 엘엔에 일 더하기 십 엑스일 거 아니야? 그럼 탄젠트 세타라는 거 x분의 <clears throat> 엘엔에 일 더하기 십 엑스라 이 소리지. 자, 그러면 지금 뭘 구하라 이 소리야? limit x가 영에 우극한으로 왔을 때 x분의 엘엔에 일 더하기 십 엑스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푸니? limit x가 영에 우극한 왔을 때 x분의 일에 엘엔에 일 더하기 십 엑스니까 limit x가 영에 우극한 왔을 때 엘엔에 일 더하기 십 엑스에 뭐가 되니? x분의 일 제곱이지. 네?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었죠? 일영 무이, 일영 무이. 자, 그럼 여기는 어떻게 생각하냐? limit x가 영에 우극한 왔을 때 엘엔에 일 더하기 십 엑스에 자, 이 부분하고 여기가 완벽한 역수해야 되죠. 왜는 십 엑스분의 일을 만들면 원래 x분의 일하고 똑같으면 여기다 십을 곱해야 된다 이 소리지. 오케이? 왜는 일, 영, 무가 됐으니까 여기가 뭐가 돼? 이가 돼버리는 거지. 그러면 엘엔에 이의 열 제곱이 된다 이 소리죠. 얘가 앞으로 나가면 뭐가 되고요? 십에 엘엔 이니까 엘엔 이가 일에서 십 곱하기 일은 뭐가 되냐? 십. 이해 갔습니까? 네? 그래서 답이 십이 된다 이 소리네. 이해 갔죠? 삼십사 쪽에 사고력 기르기 보았습니다.